우리 둥냥이는 궁디팡팡을 좋아해요.
뚱냥 뚱냥 뚱냥
<laughs> 성격은 좀 더럽지만 <laughs> 포악하지만.
뚱냥 뚱냥. 너 야끼만두 좋아해?
야끼만두 필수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왜?
만두 튀김 시켜줘?
몇 개 있어? 아니, 야끼만두 하나가 800원이라는데 선 넘는 거 아닌가요, 그거? 500원도 비싸다 생각하는데 800원이야. 네, 최애 반찬은 더복입니다. 동생이 이렇게 맛있대요.
조마탱.
먹어보죠.
납작만두는 못 참지.
떡볶이 소스 찍어서 이거랑.
외우기가 힘들겠지. 그런가 보다.
아이고. 수사역에 왔는데 아직 1시간이나 남았어요. <laughs> 1시간 동안 뭐 알았어. 잡아줄까? 어? 안 될 것 같은데. 옆으로 제껴. 그거 돌려. 어. 쭉 들어가.
거꾸로 탔어야겠네.
바닥에 올려주게 언니가 내려오게.
아, 진짜? 같이 타고 가는 건가? 앉아있어.
뒤로 제껴.
너무 제낀 것 같은데?
베개도 이거 위아래로 올려줘?
어. 응? 나 알아서 갈 테니까.
그래서
가라고 제발.
2번, 3번 가깝잖아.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세워주시면 기사님.
여기요.
아니요. 아,
여기가 약속이 또 있고 지겨야지.
아니 약속이 <laughs> 그 저야 모르죠 기사님. 아, 저 그냥 편의점에서 세워주세요 그냥.
비슷해요. 어디지? 여기요.
아, 네.
돌아서.
아니 몸도 아픈 사람한테 여기서 내리라고 하면.
이러면 이제 되죠.
아, 네. 기사님 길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아, 처음에는
응. 기사님이 길을 하고. 저 여기서 유턴 하시면 되거든요.
유턴 어디 가는 거야?
네?
유턴 어디로 가는 거야?
유턴해서 어디 가냐고요?
어디로 가는 거야?
유턴해가지고 그냥 직진하시면 돼요. 저 밑에서 유턴하시지 말고 여기 밑에서 여기서 유턴하시면 되거든요.
정문은 어디인지 모르시죠?
예.
아, 그럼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게 잘 안 오거든요.
여기 육교 말고 다른 육교 있잖아요. 그쪽이 정문이거든요.
아, 이렇게요.
아니요. 여기 육교 아닌데요.
아, 이거
네, 그냥 저 앞에 육교에서 세워주세요, 기사님. 아, 이제 집에 도착했어. 너무 힘들다. 아, 손가락이 끊어질 것 같아.
여기서도 추워가지고 히터 계속 틀고 막 이랬어요.
막 서울 영하 6도 막 이렇게.
괜찮아요, 언니?
응.
이거 냉장이에요, 냉장이에요, 언니?
냉장일 거야. 최대한 빨리 먹어.
먹어야 돼요?
어.
아, 그래요? 먹어야 돼요?
응.
빨리 먹어야 돼요?
드디어 집에 왔어요. 아, 진짜 너무 피곤해. 아, 오늘 진짜 택시 기사님 때문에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부산역에서 택시를 탔는데 그 목적지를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그 기사님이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근을 말씀드렸죠. 그 가면서 제가 설명드리려고. 아, 기사님 여기서 이제 뭐, 아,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설명을 드렸단 말이에요. 아, 기사님 그 목적지 가기 전에 이렇게 편의점에 들려서 택배 하나만 찾을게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기사님이 갑자기 자기 약속이 있어서 여기서 내려야 <laughs> 저보고 내리래요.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저도 진짜 내리려 했는데 오늘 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도 너무 피곤하고 이래가지고 목발까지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여기서 내려서 다른 택시를 타러 가시더라고요. 안 그랬으면 제가 이 택시를 안 탔겠죠? 계산을 했어요. 계산하고 내렸는데 갑자기 기사님이 다시 타래요. 다리도 아픈데 집까지 데려다 주시겠다고. 그래가지고 택배를 찾아왔죠? 다시 미터기 켜가지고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자꾸 이상한 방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저희 집 거기서 편의점에서 저희 집까지 거의 기분역밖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삥 둘러가지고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 기사님 여기서 그냥 제가 여기서 우회전 해주세요. 그래서 계속 길을 설명해 드렸단 말이에요. 본인이 자기 여기 길을 잘 모른다면서. 하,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오죽하면 그 집까지 원래 데려달라는데 저 입구에서 그냥 세워달라고 <laughs> 목발에 여기 짐 양손에 짐 들고 <laughs> 걸어왔잖아요. 아니 처음부터 못 가면 그냥 뭐 아, 말할 힘도 없어. 동생이 신고하라며. <laughs> 아, 그때 편의점에서 내려가지고 다른 택시를 탔어야 했는데, 아, 호구까지 그것도 타고 왔어. 택시비를 처음부터 다시 받으려고 타라고 하신 건지, 응? 아니면 약속 있다고 하셨으면서 왜 다시 타라고 하신 건지. 호구인 내가 바본 거지. 그때 내렸어야 했는데, 아, 저는 오늘 진짜 더 이상 힘이 없어요. 이제 씻고 자야겠어요. 아, 뭐가. 안녕하세요. 저 지금 외출 준비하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친구분이 도착하시거든요. 그래서 선크림 바르고 나가야 됩니다. 원래는 어제 만나기로 했는데
어제는 도저히 못 나가더라고요. 체력이 다 회복된 게 아니라서 지금 입안도 터졌고 <laughs> 다리도 아직 아프고 그래도 어제보단 좀 나으니까 힘내서 갔다 올게요. 아이고 힘들어. 요즘 어디 한번 갔다 오면 며칠은 알아야 되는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세탁기도 좀 돌려놓고. 그리고 이번 주에 저희 집에 셋째가 오거든요. 목요일이나 금요일 집에 온다 했는데, 저는 동생이 뭐 일 때문에 오는 건가 했는데 저랑 놀아준다고 온다는데 아니야, <laughs> 나 혼자 있고 싶어. 그리고 또 토요일엔 제 가족들이 온다는데 그것도 하룻밤 자고 간대 저희 집에서. 왜 그래 다들. 나 혼자 좀 내버려줘. <laughs> 요즘 가족들이 저를 혼자 두지 않는 것 같아요. 왜? 나 요즘 혼자 잘 지내고 있는데 왜 그러지? 불안해 보여. <laughs> 나 잘 지내요. <laughs> 엄마 나 잘 지내. <laughs> 아빠 제발. 저 이쪽 5명이 어떻게 또 껴서 잘 나왔는데. 아니 이불도 없는데 베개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데 먹을 걸 뭐 시켜 먹으면 되는데. 아이고 또 온다고 하니까 청소를 해야 <laughs> 또 청소해야 돼야죠. 그래서 오늘은 빨래를 했고 수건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내가 청소할 체력이 남아있을지 모르겠네. 댓글 보니까 제가 밥을 안 먹는 줄 알았는데 저 하루에 한 끼 이상 꼭 밥을 먹어요. 밥 먹어야지 힘이 나. 밥 안 먹으면 저 못 살아요. 영상에만 그렇게 안 담겼을 뿐이지 밥 꼭 먹거든요. 어제도 볶음밥 해 먹었어요.
볶음밥. 오해하실 수 있는데 뭐 빵만 먹고 요거트만 먹고 사는 줄 아네. 그렇게 먹으면 못 살아요. <laughs> 친구님 만나면 간단하게 또 장을 볼 수 있겠지? 친구님이 오늘 무생채 주신다 하셨거든요. 그럼 계란은 사가지고 비빔밥 해 먹어야겠다.
잘 다녀올게요. 우리 은행님 아직 있다니까 안 믿는 거예요.
아, 있죠.
아, 서울은 없으니까.
엄청 심하게
이거 맛있다 해가지고 사러 왔어요.
이게 뭔데 찌개찌개.
얼죽아 잠시 탈퇴하겠습니다. 난 얼죽아. 동생도 무조건 얼죽아. 동생 따뜻한 커피 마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응, 맞아. 그전에 마시고 나왔어요. 근데 그 추운 곳에서 추운데 가면 안 돼? 막 이러면서.
이제 커피랑 디저트 다 먹고 이마트에서 장 보고 집에 갈 거예요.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계란이랑 요거트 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계란이랑 이건 뭔 차이야? 계란. 오늘은 계란 한 판 샀으니까 2개 flex 하겠습니다. 눌러붙어요. 어떻게 된 거야? 프라이팬! 볶음밥이 완성됐어요.
점심으로 낫또랑 볶음밥, 계란 후라이 2개 flex 했어요. 친구님 덕분에 <laughs> 계란 한 판 살 수 있었어요. 아니면 못 사. 낫또는 50% 세일하길래 사왔거든요. 또 낫또가 건강에 좋다 하니까 <laughs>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 드라마 보면 막 휘어. 와, 냄새가 막 그렇게 막 꾸릿꾸릿하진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어. 이거를 다 넣고 섞는 건가? 겨자 소스도 있고 가츠오부시 간장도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겨자는 안 넣어볼래요. 우선 이렇게 먹어보고 이상하면. 근데 얼마나 저어야 될까요? 오! 많이 저으면 저을수록 좋은 건가? <laughs> 먹어볼게요. 가츠오부시도 많이 넣었나봐요, 소스를. 나쁘지 않아. 맛있진 않은데 이거 맛으로 먹는 거 아니잖아. 건강을 위해서 먹는 거라서. 근데 이거 먹기가. 내일은 밥 해가지고 비빔밥 먹으려고요. 친구님이 무생채랑 국 주셨거든요. 오늘 밥 먹고 지금 할 일이 많아요. 빨래도 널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빨래도 개야 되고, 청소해야 되고, 동생이 내일 아니면 금요일에 오거든요. 그래서 할 일이 많아졌어. 쉬고 싶은데 쉴 수가 없어.
아침밥으로 계란 먹으려고 지금 삶고 있어요. 오늘 아침도 낫또 먹으려고요. 통밀빵에 낫또 올려서 먹으려고요. 계란 하나랑.
1, 2, 3, 4, 5, 6, 7, 8, 9, 10.
계란 하나. 오늘 저의 아침이에요. 너무 익혔나? 아니야.
오랜만에 계란 삶았더니 이거는 괜찮을지 모르겠네, 조합.
맛은 나쁘지 않은데 썩 좋지도 않아. <laughs> 자꾸 늘어나요 이게 실처럼. 계란이 더 맛있어.
안녕하세요, 달해입니다. 지금 깜깜한 밤인데 원래는
영상을 이것저것 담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중간에 그냥 자버렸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밤이 됐어. 빨래 널고 빨래 개고 설거지하고 화장실 조금 청소하고 내일 엄마랑 동생 온다 했으니까 그래도 대충은 <laughs> 치워놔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 영상에 좀 담고 싶었는데 체력이 안 돼. 잠을 자도 계속 너무 피곤해. <laughs> 서울 갔다 온 게 저한테 데미지가 컸나 봐요. <laughs> 뭐 다른 유튜버처럼 멋있게 막 촬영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게 그냥 내 모습이야. 이런 모습을 좋아해 주시는 거 아닌가요? 아닌가? 저는 오늘 일찍 자야겠어요. 또 내일 못한 청소를 하고 집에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웰컴푸드로 과일을 살까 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너무 추울 것 같은데 그래도 집에 먹을 게 너무 없으니까 슈퍼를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일단 저는 이제 잘게요. 잘 자요.
오랜만에 택배 언박싱을 하는데 방금 왔어요. 그러니까 별해님이 보내주신 택배인데 굳지 않는 아리꿀떡? 네, 지금 밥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아이스팩.
너무 꿀떡. 아, 오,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서비스로 주셨나봐요. 이거 되게 유명하다고 하던데. 꿀떡 먹어볼까요? 내가 송편이라 했었는데 꿀떡이었어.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원래는 동생이 셋째랑 엄마랑 온다 했는데 춥다고 내일 온대요. 지금 영하라 가지고 원래라면 기차 타고 이제 또 버스 타고 저희 집으로 와야 되는데 추우니까 내일 아파트 타고 <laughs> 오겠다고. 나 열심히 청소했는데 아침부터 청소했는데 맛있다. 이것도 처음 먹어봐요. 핑크색도 있던데. 아, 핑크색 저 밑에 숨어 있어가지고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밥이 잘 됐어요. 오늘 흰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가족들 올 줄 알았는데. 이거는 모르겠네. 맛있어. 지금 방금 택배가 또 왔어요. 이 밤에 택배가 오다니. 개봉해볼게요. 딸기예요. 대박. 딸기로 택배를 받을 수 있어? 대박. 이거는 딸기 완전 금딸기 아닌가요? 와, 대박.
감사합니다. 뭐 산타클로스세요? 택배를 2개나 보내주셨어. 근데 아직 택배가 다 안 왔어요. <gasps> 대박. 와, 귀한 딸기를. 딸기는 내일 아침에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릭 요거트 만들어놔야겠다. 아침에 딸기랑 같이 먹게. 감사합니다.
무거워. <laughs> 안 되겠어. 그릭 요거트는 내일 아침밥으로 딸기랑 같이 먹을게요. 밥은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하나하나씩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고 있어요. 오늘 아침 그릭 요거트 먹으려고 어젯밤에 만들어놨어요. 제가 이렇게 한 통 나왔어요. 통밀빵이랑 그릭 요거트랑 딸기랑 계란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
와, 딸기가 진짜 커요. 와, 맛있겠다.
딸기 하나 그냥 먹어볼게요. 진짜 달아요. 맛있다.
오늘 가족들 오면 딸기 없어지겠는데?
그릭 요거트 바르고 위에다가 딸기 올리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건 더 커. 세 개밖에 안 올라가네? 그럼 어쩔 수 없이 계란 제가 다 까놨어요.
여기다가 알룰로스 조금만 뿌려볼게요. 과연?
0칼로리입니다. 오늘의 아침. 아침밥으로 낫또도 먹고 있어요. 아침이랑 점심에 낫또 먹는데 이게 낫또 먹는 모습이 그렇게 썩 <laughs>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계속 이게 늘어나가지고 충격받았어. 본격적인 아침 식사 계란.
맛있어. 오늘의 주인공. 아, 한 손으로 들 수가 없어. 짜자잔. 아, 귀한 딸기를. 알룰로스 뿌리길 잘했어. 헐, 맛있어. 딸기를 한 입이 너무 아까우니까 저는 이거 먹고 청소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가족들이 온다 했으니까 어제는 닦긴 닦았는데 오늘 또 한 번 더 닦아야지. 저희 집에 이불이 넉넉지 않아가지고 올 때 이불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너무 맛있다. 내일 아침에도 해 먹어야지. 오늘의 간식 딸기랑 꿀떡이랑 이거랑.
청소 끝내고 왔어요. 너무 힘들어요. 당 충전 좀 해야겠어요. 딸기. 가족들이 오는 건 좋은데 청소하는 게 너무 힘들어. 물론 제 잘못이죠. 청소를 자주 못한 제 탓이 제일 커요. 아니 어제 닦았는데 왜 또 먼지가 또 나오는 거야. 점심 먹고.
뭐 해야 되지? 화장실 청소도 해야 돼. 아, 아직 해동 덜 됐다. 딱딱해. 그래도 먹어야지. 차가워. <laughs> 청소하고 씻고 가족들을 맞이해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이렇게 덮밥 이렇게 먹 이거 예전에 했던 건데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거든요. 지금 해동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먹을 겁니다. 물 넣고 넣고 넣고.
밥을 2분 30초 여기 넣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다 돌려버릴게요. 이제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데워줄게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여기서 불향 나요. 숯불향. 그리고 친구는 주신 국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점심을 먹겠습니다.
맛있어.
매콤해요. 근데 맛있다. 세일하면 또 사 먹을 의향이 있어요. 비건이라는데 되게 맛있게 잘 나오네요. 여기에 낫또를 추가했어요. 짜잔, 주신 후식으로 떡 먹으려고 아까 꺼내놨는데 이게 해동이 덜 돼가지고 못 먹었거든요. 아, 이제 해동됐다. 고구마 앙금.
지금 2시 몇 분이지? 아니 3시가 안 됐는데 벌써 피곤해요. 아, 오늘 쓸 체력을 다 쓴 것 같아요. 그냥 너무 피곤해. 자고 싶어. 맛은 있어.
요즘 저희 집에 산타가 매일 <laughs> 출근하고 있어요. 이렇게 택배가 지금 방금 도착해가지고 언박싱 해보려 하거든요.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버터 공방. 안에 내용물은 뭔지 알고 있는데 와. 잠시만요.
네. 와, 이거 다 마들렌이에요. 아, 떨어지지 말라고요. 대박. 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무슨 맛이지? 저 오늘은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먹기 그렇고 내일 간식으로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